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업계 현직자 그리고 점포도 운영하고 있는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2022년 편의점업계 1, 2위인 GS25, CU의 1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편의점업계 영원한 라이벌 GS25와 CU, 편의점 2강으로 불리는 CU와 GS25의 실적이 엇갈렸습니다. GS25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주춤한 가운데 CU가 그 격차를 좁히면서 영업이익에서 앞서 나갔습니다. 특히 CU는 영업이익에서 작년 4분기에 이어 이번 1분기까지 2분기 연속 GS25를 제치는 실적을 보였습니다. GS25 독주 시대가 열리는가 싶었는데 거짓말처럼 CU가 격차를 점점점 좁히더니 역전을 해버린 겁니다. 1분기 실적에 대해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CU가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갈 수 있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CU의 영업이익 증가의 이유로 여러 기사들에서 나오는 거리두기 해제로 인한 유동인구 증가, 상온, 냉장, 가정 간편식 성장으로 인한 매출 상승과 같은 형식적인 내용들도 맞겠지만 이런 형식적인 내용들이 아닌 CU에서 영업이익을 높이기 위해 어떤 전략을 취했는지 다른 방향으로 접근하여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S25는 작년이죠. 2021년 연간 매출액 7조 2113억 원, 영업이익 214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액은 3.4% 소폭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6.6% 감소한 다소 아쉬운 실적입니다. 반면 CU는 21년 연간 매출액 6조 7812억 원, 영업이익 1994억 원을 기록, 전년 대비 각각 9.7%와 22.9% 증가한 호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작년에는 CU가 GS25에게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약간 미치지 못하지만 전년 대비하여 가파른 상승의 실적을 기록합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간격을 보면 CU의 추격이 정말 무섭습니다. GS25와 CU 간 매출액 차이는 2019년 약 9천억 원으로 거의 1조 원 가까이 차이가 있었지만 2020년 약 7,900원에 이어 지난해 약 4,300억 원으로 그 차이가 점차 좁혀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역시 2019년과 2020년 각각 598억 원, 670억 원 차이를 보였지만 지난해 단 146억 원으로 CU가 GS25를 바짝 뒤쫓는 모습을 보여주며 GS25의 턱밑까지 추격을 하였습니다.
작년 21년도 4분기만 따지면 GS25와 CU의 매출액은 각각 1조 8222억 원과 1조 7430억 원, GS25와 CU의 영업이익은 각각 316억 원과 496억 원으로 CU는 매출액에서는 792억 원 뒤졌지만 영업이익에서는 처음으로 GS25를 180억 원 차이로 앞지르며 CU가 1위를 설마 설마 하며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가 싶더니 드디어 대망의 22년 1분기에 GS25와 CU의 매출액은 각각 1조 7,557억 원과 1조 6,922억 원으로 CU가 GS25와의 격차를 565억 원으로 좁히더니 영업이익은 340억과 378억 원으로 38억 원 차이로 또 한 번 앞지르며 GS25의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GS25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8.7% 감소한 것에 비하면 CU는 75%나 늘며 엄청난 실적을 거두게 되어 완전한 업계 1위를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점포수는 CU, 매출과 영업이익은 GS25가 앞서는 게 당연시되며 서로 업계 1위라고 싸웠지만 사실 점포수가 조금 적어도 총 매출과 영업이익이 높은 GS25가 1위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인정을 해왔는데 이제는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습니다. BGF 리테일 주가도 연일 상승하고 있고 증권가에서는 목표 주가가 상향되는 등 2분기 전망을 더 밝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CU는 GS25와 비교하여 총매출에서는 격차를 좁히고 영업이익에서는 역전을 할 수 있었을까요? CU 이건준 대표이사가 2020년 3월에 취임을 합니다. 취임 바로 전 2019년도 말에는 GS25가 총매출, 영업이익은 물론 점포수 또한 GS25가 CU의 79개 차이로 역전을 하게 되어 연일 기사가 쏟아져 나왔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CU의 대위기였던 해였습니다. 이 당시에 CU의 상황은 가맹분쟁에 극도로 민감해하며 동의서를 받아도 가맹분쟁 위험 때문에 출점을 하지 못하였고 조건 또한 짜게 주어 소극적인 출점 전략으로 GS25에게 수도권에서는 완패를 당하며 매출 좋은 입지들을 다 빼앗겼고 출점수 또한 역전당하며 완벽한 업계 2위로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막중한 임무를 안고 대표이사로 취임한 이건준 대표이사는 GS25를 따라잡기 위해 영업, 개발부서의 자신만의 원칙 두 가지를 공표합니다. 첫 번째, 24시간 영업, 두 번째, 본부임차 점포 확대를 바탕으로 공격적인 출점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본부임차 점포는 장기적 회사 이익을 위해 비중을 늘려나갔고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계약금을 걸어 미리 확보를 해놓습니다. 특히 매출이 거의 보장이 된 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 상가에는 계약금을 포기하면서까지 과감하게 계약을 많이 해놓아 담배권을 취득하게 되면서 대부분의 신축 아파트 단지들은 CU가 오픈을 하는 경우가 많아져 결국 엄청난 본사의 영업이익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24시간 영업을 강제하다시피 하며 무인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거의 금지를 해버려 개발 담당들이 특수상권 외 24시간 미영업으로 경합이 붙으면 아예 오픈을 할 수가 없는 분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영업팀도 마찬가지로 재계약 시 24시간 미운영을 원하는 점주님들을 타 브랜드로 빼앗기는 경우도 간혹 있어 많이 힘들어하였습니다. 이렇게 24시간 영업을 강제하다시피 하여 전체 총매출은 계속해서 높아졌고 본부임차 비중을 점점 늘려 점주임차 점포들의 재계약 시 과도한 비용 발생을 사전에 방지하였습니다. 또한 항상 고정비로 나갔던 전기료 지원을 없애고 신상품 도입을 장려하여 상생안 항목의 신상품 도입률이 전사평균 50%에서 80% 정도 수준으로 30%나 올라 회사 이익에도 많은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번 22년도 편의점 상생안에는 점포의 전기료 지원을 없애버리고 신상품 도입률 0에서 80%에 따라 1만원에서 최대 15만원까지 차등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회사 입장에서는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상품은 회사 입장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처음 보는 신상품들을 점주님들 대부분은 먼저 나서서 발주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점주님들이 발주를 알아서 하게끔 보통 원가 DC나 발주장려금 행사가 많이 걸려 있습니다. 정해진 기간 내 발주를 하게 되면 원가가 DC되어 낮게 들어온다든지 몇 개를 발주하면 장려금 얼마를 준다든지 점포와 회사 모두 이익이기 때문에 타 브랜드들은 진작부터 신상품 발주를 장려하고 있었습니다. CU도 예전부터 이런 게 당연히 있었지만 타 브랜드만큼은 회사에서 밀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발주를 해서 장려금을 받으면 모두 다 점주님 수익이 아니라 이 수익을 회사랑 나눠 먹기도 하였고 신상품을 판매하며 얻은 매출에 대한 수익도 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전기료로 매월 고정금이 나가는 것보다 신상품 80%를 도입시켜 15만원을 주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한 신상품 도입으로 인해 업체와의 계약에 있어서 협상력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는 도입률이 50%밖에 되지 않아 본사에서는 업체에게 무언가를 더 요구할 명분이 없었는데, 이제 우리가 16,000개 점포에서 발주 평균 80%를 맞춰줄게, 원가를 싸게 줘 라든지 상품 입점 조건으로 얼마를 줘 라든지 무언가를 요구하는 데 있어 목소리에 힘을 줄 명분이 생겨버린 겁니다.
여기서 얻게 되는 수익 또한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여기에 물가 상승으로 인한 판매가격 상승과 자가진단 키트 판매와 같은 특수한 영향 또한 영업이익 증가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GS25가 부진한 이유로는 여러가지 말들이 나왔습니다. 각종 신규 사업과 서비스의 개발과 투자, 매출 활성화를 위한 광고, 판촉비 증가 등등 여러가지 이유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또 다른 원인도 있었습니다. 22년 전략이 갑자기 CU와의 점포수 경쟁에 치중되다 보니 먼저 타 브랜드, 특히 CU, 미니스톱 뺏어오기에 혈안이 되어 있어 적자가 나더라도 과도한 조건을 주면서 무조건 브랜드 전환을 시키려 하였고, 신규 점포 또한 과거와는 달리 정말 편의점으로서 입지가 아닌 곳들에도 과도한 조건을 주며 오픈을 어떻게든 시켜 저매출 점포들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CU와는 다르게 24시간 영업에 개의치 않았고 무인 하이브리드 또한 적극 장려하였습니다. 그 결과 월 오픈하는 점포수는 CU와 비슷해졌지만 CU에게 영업이익은 역전당했고 총매출액도 따라잡히는 건 시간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CU는 3년 전부터 강조한 24시간 영업, 본부 임차 점포 확대에 대해 직원들이 불평불만이 계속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적 발표로 인해 방향성이 맞았다고 확신을 하게 될 것이고 앞으로도 이러한 방향성을 바꾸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런 각 회사들마다 방향성들이 계속 유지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CU 회사 입장에서만 보았을 때 영업이익은 계속 좋아지겠지만 직원들의 마음은 잡지는 못할 뿐더러 GS25에게 점포수 역전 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점주임차 오픈 비율이 CU보다는 높고 조건도 잘 주면서 24시 미운영을 희망하는 점주님들이 GS25로 떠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GS25의 점포수 역전은 시간 문제가 될 것이나 영업이익은 반대로 CU가 GS25를 이기게 되면서 두 회사의 실적이 기존과 달리 뒤바뀌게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다가 CU에서 GS25에게 점포수 역전을 당하거나 격차가 점점 좁혀지게 되면 다시 조건을 풀고 점주임차 점포 비중을 살짝 늘리며 GS25의 추격을 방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오늘은 GS25와 CU의 1분기 영업 실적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회사가 치열하게 경쟁하는 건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 점주님들께서는 매출 좋은 점주임차 점포 오픈을 희망하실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점주임차 신규점 오픈 기준으로 현재는 GS25가 조건만큼은 가장 좋은 것 같은데 회사의 여러 가지 방향성, 상황에 따라 조건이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가 많이 달라져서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채널과 계속 함께 해주시면 이런 정보들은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